안녕하세요. 자, 기술적인 문제로 좀 늦어졌습니다. 12월 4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은 날씨 아주 좋고 좋은 날입니다. 12월에. 이제 저는 수업이 이제 오늘 끝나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기말고사 마지막 거 보면은 이제 제 학기가 마무리됩니다. 네. 자, 오늘 시간이 짧은데 비트코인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지금 한국에 코인 해가지고 망한 사람, 젊은 사람들 많죠? 자, 코인, 저도 잘 모르지만 코인 시장이 전체 중에, 시총 전체 중에 한 절반이 비트코인이에요. 뭐, 정확히는 아닌데, 한 절반 정도? 그 다음에 그 나머지 절반 중에 또 절반이 이더리움이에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반을 차지하는 거고, 이더리움이 한 4분의 1 정도 차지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잡코인들 쭉 모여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그 총 시총에 한 대장 코인들 10개가 뭐 그 시총의 뭐 한 90% 하나? 뭐 그럴 거예요. 나머지는 다 잡코인이에요. 코인의 개수는 몇만 개 된다고 그래요. 뭐 별의별, 옛날에 테라 코인인가 무슨 권도형 씨 한국에서 해서 뭐 다 난리 나가지고 뭐 수배되고 난리 났었죠. 그런 이제 다 잡코인이에요. 자, 먼저 저는 그냥 재미로 예전에 차를 사야 돼가지고 그 차 살 돈, 여기 차 사는데 이제 뭐 이미 돈을 얼마 내야 되잖아요. 그 돈을 갖다가 이제 마련하고자 비트코인을 이제 조금씩 시작했었죠. 그랬는데 그래서 뭐 사실 뭐 그냥 작은 수준이에요. 예, 제가 비트코인을 하는 거는 아주 작은 돈의 수준이다. 예. 그냥 몇백만 원 수준이야, 몇백만 원. 예. 제가 한 3, 4년 갖고 있었나요? 그리고 코인은? 저는 원래 한 번 뭘 사면은 팔지 않아요, 잘. 근데 이제 아주 작은 금액부터 해가지고 오래 갖고 있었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이제 폭등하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이제 폭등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제 반감기라고 이제 비트코인의 숫자가 이제 줄어요. 새로 발행하는 숫자가 반으로 줄고, 뭐 미국 경기가 이제 어려워진다, 어려워진다 또 막 아무튼 위축되고 그러면은 안전자산으로 모이잖아요. 금 같은 거 사잖아요. 그래서 금값과 더불어 이제 비트코인 값이 이제 또 폭등하는 거예요. 그리고 좀 주된 이유가 비트코인이 진짜 자산으로서 인정을 받기 시작하는 첫 걸음에 초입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뮤추얼 펀드라고 그러죠. ETF, 비트코인 ETF가 지금 승인 거의 직전에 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모든 그 기대 심리로 며칠 전부터 뭐 7, 8%가 올랐어요. 그래서 제 계좌도 정말 몇 년 만에 플러스가 됐어요. 몇십만 원 플러스가 됐어요. 그동안 한 2년 넘게 계속 마이너스였어요. 그래도 뭐 갖고 있던 거죠. 예, 크게 투자한 건 아니고 그냥 몇백만 원 수준에서 재미로 했는데 갖고 있었던 거죠. 자기 돈을 넣지 않으면은, 돈을 투자하지 않으면 거기에 대해서 민감하지 않아요, 사람이. 민감해지지 않아서. 근데 요즘 세상에 뭐 이것저것 다 또 알아야 되잖아요. 특히 미국은 뭐 주식 투자가 필수예요. 제가 볼 때 미국은 주식 투자가 필수라서 이제 물론 주식도 뭐 좀 하고 있지만 퇴직금을 얘들이 강제로 주식에다 다 넣기 때문에 주식시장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퇴직금을 그걸 저희가 또 운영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무튼 그 주식도 얼마 있고 비트코인도 얼마 있는데 이제 그걸 쭉 들여다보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뭐 한 1년 반, 2년 동안 아주 침체였죠. 그야말로 개미 죽어라 죽어라 했어요. 근데 이제 슬슬 눈을 뜨려고 하는 거죠, 지금. 이제 미국 금리를 더 이상 안 올리겠다고 하고, 이제 빠르면 내년 3, 4분기부터 이제 금리를 또 내린다고 하니까, 그게 이제 그런 그 소식들이 선반영돼서 아직 산타랠리는 하지 않았어요. 제가 볼 때 미국에서 지금 산타랠리는 하지 않았는데, 이제 비트코인이 진짜 산타랠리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 3분의 2, 저의 자산, 가지고 있는 돈에 비트코인 3분의 2 사놓고, 이더리움이라고 그거 3분의 1 사놓고, 안전코인에만 샀죠. 자, 지금도 뭐, 생각은 비트코인은 뭐 별로 이렇게 바람직한 자산이 아니에요. 예. 단기성으로 그냥 뭐 재미로, 그죠? 몇십만 원 내지 뭐 그 정도 해서 이렇게 그냥 추이를 보고 재미로 하는 거지, 그거를 뭐 1,000만 원대를 투자한다든가, 그거 참 위험한 것 같아요. 참 위험한.
보면은 모든 현인들이 투자는 다 보수적으로 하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특히 자산이 많을수록, 뭐 저는 해당되지 않지만 자산이 많을수록 진짜 지키는 투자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투자해서 언제 돈 벌어요? 또 이렇게 뭐 유튜브나 이런 어떤 그 뭐 재테크 보면은 1억을 빨리 모아야 된다는 거예요. 1억이 상징적인 것도 있고 1억 정도를 모아야지 이제 그만큼 소비도 안 하고 참을성도 있고 그 정도 모아야지 이제 뭐가 거기서부터 이제 그 뭐가 파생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동감이에요. 예, 동감이에요. 정말 돈 쓰기는 엄청나게 쉽고 돈을 아끼기는 정말 고통스러워요. 그게 이렇게 또 부부가 결혼했다면 부부가 철학이 맞아야 되는 거고 이것저것 그게 맞아야지 그게 또 금전적으로 재테크도 되고 또 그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제 뭐 저희 같은 경우 애들이 있는데 애들 이제 대학 가야 되는데 돈이 뭐 천문학적으로 드니까 뭐 부부가 뭐 맞고 자식 이럴 거 없는 거죠. 예. 애들 뭐 등록금 없다는데 뭐. 자, 그래서 비트코인이 난리를 났다는 거. 예. 언제까지 난리 나냐? 이제 계속 그럴 거예요. 그 비트코인이 한 번, 두 번 크게 올랐었거든요. 뭐 한 번 코인 하나당 2만 불까지 올랐었어요. 그게 한 5년 전, 5, 6년 됐나요? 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때 난리 났었죠. 난리가 났었죠. 정말 수십 배 막 올라가지고 그때 난리 나고, 그러다 한 번 2만 불을 찍고 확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또 뭐 한 2년 정도, 1년 정도, 1년 반 뭐 있었나? 그러다가 그 비트코인이 6만 불까지 오른 거예요. 정말 난리 났었죠. 그러고 나서 팬데믹 오고 난리 쳐서 2만 얼마까지 떨어졌나? 만 얼마까지 떨어졌나? 그러다가 지금 또 오르기 시작해서 4만 불이 넘어갔어요. 지금 4만 불이 넘어간 게 거의 2년 됐을 거예요. 2년 만에. 제가 볼 때 또 6만 불 근처 아니면 그 이상으로 갑니다. 네. 저는 이제야 본전했고요. 어차피 뭐 돈 나갈 일이 되게 많아요. 저희 좀 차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게 뭐 오늘 내일 하기 때문에 이제 차 그 돈이 만약에 있으면은 차 살 때 down pay로 써야죠. 뭐 계속 갖고 있으면은 뭐 좋겠지만 돈이 필요한 걸 어떡합니까? 예. 당장 차를 사야 되니까 차 살 때 down pay를 쓰고, 그래서 다 아마 찾아서 코인을 다 쓴 다음에 그 찾아서 차 down pay 한 다음에 아마 또 코인을 한 돈 100만 원어치 살 것 같아요. 예, 사가지고 이렇게 추이를 보고 아마 그걸 사서 현서가 진짜 클 때까지 그 돈을 가지고 있으면 엄청날 겁니다. 제 생각에 그 돈이 엄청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인 얘기를 좀 해봤고요. 자, 그래서 어느덧 또 학교에 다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네요. 아침에 안개가 꼈었는데 날씨가 아주 좋네요. 그래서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